네, 중학교 1학년 1학기 입학고사 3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터 30까지의 곱을 계산할 때 끝자리에 계속되는 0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는 무슨 문제냐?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었는데 어떤 숫자가 있어. 내가 모르는 A라는 숫자가 있네. 자, 그런데 요 녀석이 예를 들어서 2의 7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5제곱 이와 같이 소인수 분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 그러면 우린 여기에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2 5개와 5가 5개, 5가 5개가 만나서, 그래 그렇구나. 이 5개하고 5가 5개가 만나면 얘는 10이 5개가 생긴 게 되겠네요. 그리고 남은 찌끄레기들, 남은 거 뭐예요? 2의 제곱 곱하기 3 되겠죠. 몇 되겠습니까? 4, 3, 10이 나오겠네. 결국 얘는 12 곱하기 10의 5제곱, 즉 12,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와 같은 숫자가 됨으로써 와, 끝에 0이 몇 개가 계속되고 있다? 5개가 계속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끝자리에 계속되는 0에 영향을 미치는 녀석이 누군가 봤더니 어떤 수가 소인수 분해가 됐을 때 2와 5의 개수가 일치하는 부분만 10이 된다라는 사실이야. 그리고 10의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0의 개수가 결정된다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가 쫙 나와 있어요. 어떤 수냐면 엄청 큰 수야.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7 곱하기 8 곱하기 이와 같이 나가서 30까지 곱해지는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수를 봤더니 나는 지금부터 뭘 셀 거야? 이 수에 숨어있는 2가 몇 개인지 5가 몇 개인지 찾아낼 거야. 근데 봐. 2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와, 무지 많다. 그치? 반면에 5의 개수 한번 세보도록 할까요? 자, 5의 개수는 여기 하나 나오네. 그리고 10 있는 데서 하나 나올 테고 5는 띄엄띄엄 있죠. 몇 개 없어요. 그러면 0의 개수에 영향을 미치는 녀석은 2다 5다 5예요. 2가 훨씬 많기 때문에 우리는 5의 개수만 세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5의 개수는 어디에 들어있어요? 5라는 숫자에도 들어있고 10, 15, 20, 25, 30 요런 숫자에 들어있거든. 몇 개 들어있나 세볼까? 1개, 2개, 3개, 4개, 5, 6, 7개 들어있어요. 7개. 그러므로 0의 개수는 몇 개가 되겠다? 7개가 되겠다요. 왜? 2는 무지하게 많아. 여기까지만 세도 벌써 8개가 넘어가. 하지만 1부터 30까지 수의 곱에 5라는 수는 꼴랑 몇 개? 7개밖에 숨어있지 않다요. 선생님 여기 5가 어디 있는데요? 뭐 하는 겁니까? 2 곱하기 5 하나 숨어있죠. 3 곱하기 5 하나 숨어있죠. 4 곱하기 5 하나 숨어있죠. 5 곱하기 5 몇 개? 2개. 그리고 6 곱하기 5 되겠습니까? 요런 얘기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7개.